자, 오늘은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으려고 왔는데요. 여기가 전곡항입니다. 모두들 보면은 남자들은 만나서 군대 얘기, 축구 얘기 많이 하는데, 저도 군대 동기들을 아직 만나고 있습니다. 장정 때 만난 동기들이라 굉장히 오래됐어요. 자, 오늘 8월 31일 엄청 더운데 어저께 모임을 갖고 이제 오늘 전곡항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전곡항에 모인 이유가 여기에서 사업을 하는 그 군대 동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인데 무슨 사업하는 거야?
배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일을 하지.
그러니까 그 보트.
보트.
얼마나 됐는데?
지금 한 15년 됐지. 그러니까 2010년서부터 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알기로는 중고차 같이 그런 매장 같이 해갖고 이게 그런 저거구나, 매장. 근데 이게 다 파는 건 아니잖아.
어,
개인 것도 있잖아.
개인 것들도 있고 우리 것들도 이제 몇 개 있고 하는 거.
그럼 너가 관리해서 들어오고 팔고 이런 거가 너는 몇 대 정도를 네가 지금 순환시켜 돌리는 거야?
지금 한 10대 정도 판매하고 있어.
10대 정도? 굉장히 많은 건데?
근데 또 뭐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하니까.
작은 것도 있고,
작은 거는 뭐 한 2천만 원짜리서부터 비싼 거는 뭐 한 4, 5억짜리도 있고.
아, 중고인데 엄청나구나.
그렇지. 새 거는 한 30억씩 가.
아, 그래?
음.
야, 그럼 이거 배 구경 좀 할 수 있나?
아, 그럼 가서 타보자고.
그럼 우리 이렇게 딱 동기들하고 같이 한번 딱 가는 거야?
어, 그래요.
오케이, 한번 가보자.
가자, 그래.
오케이.
<laughs>
날씨 겁나게 뜨겁습니다.
자, 여기가, 아, 여기 저걸 열어야 되는구나. 오. 자, 전곡항 선착장으로 왔어요. 배 타러 갑니다. 여기도 주차비 받지?
아, 그럼
주차비가 비싸나?
좀 큰 배들은 1년에 한 850 정도 되고 900 정도 되고 작은 배들도 한 5, 600은 내야 되지.
야, 여기는, 야, 주차비 센데?
연, 연이니까 월로 따지면 한 50만 원에서 뭐 80만 원.
여름에 이렇게 더운 날에 여기 와서 배에서 지내다가 막 가고 그런 사람들이 있나?
많지. 여기서 생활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전에는 여기서 저 출퇴근하는 애들도 있었고 근데 요즘에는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
아, 진짜로?
근데 이제 다 저 뭐야
그러면 여름하고 가을에서 그럼 가을이 많은 거 아니야?
가을에도 많이 오고 여름엔 많이 더우니까. 근데 뭐 에어컨 히터 다 저 완비가 돼 있어서 뭐 많이들 있지.
야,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한번 태워줄 배는 어느 배야?
별장처럼. 지금 저쪽에 있는 거.
저 끝에 거?
아니요, 여기 옆에 파란 지붕 여기도 있고 이거 타도 되고 저거 타도 되고.
야, 이것도 네가 관리해서 판매하는 거야?
수입해 온 거.
아, 이거 수입해 온 거야? 어디서?
일본에서.
아, 이거 일본에서.
음.
멋진데?
오늘 탈 배는?
요거.
와, 야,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타봤어. 와, 대박이다.
아, 몰라? 아니, 이 사람 왜 이래?
와, 배 짱이다. 와, 멋있다. 오, 앞에 넓어. 어우, 우리 선장님. 여기 선장님이잖아.
네. 예.
요 배 소개, 구경 한 번만 이렇게 소개 살짝 해줘봐. 나 이거 처음 와봐서 무슨.
원래는 이게 방이 3개짜리였었는데 이게 이제 그 침실이 좀 거실이 높게 돼 있었는데 그걸 이제 뜯어버리고 이제 저 방 두 개는 없애고 방 하나만 살렸어.
응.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도 방이 하나 있었었는데 원래 침대가 있었는데 그걸 없애버리고 그냥 저 넓게 쓴다고.
아, 이거 방이야? 와, 여기는
화장실이고.
세면대 방, 아, 여기 화장실까지.
예, 예.
샤워실. 오호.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이고
와우.
이쪽에 이제 또 화장실이고.
두 명 딱 잘 수 있네.
그렇지.
아, 근데 화장실이 여기에 두 개가 있네.
이쪽에도 또 있고.
여기 하나 샤워실.
침실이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와. 오,
원래는 6명 자는 거였는데 이제 자는 거는 잘 안 자게 되니까 좀 넓게 쓴다고 터버렸지 그걸.
아, 이거는 우리나라 국내에서 네가 가져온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하고?
이거는 미국에서 가져왔던 거 누가 다른 배 팔면서 다른 배를 사고 싶어 하는 걸 우리가 이걸 끌어안아주고 그 배를 다른 배를 팔았지.
아, 그렇게 해서?
예.
아, 근데 이 배가 멋있긴 하다. 이거 잠 잘 오겠는데?
예.
예, 육본에서 근무한 김종태라고 합니다.
6번 근무하셨어요.
예.
이군사령부에 근무했습니다. 강정락입니다.
특경대라고 얘기해 주세요.
아, 그건 뒤늦게 한 건데 뭘 얼마 안 했는데.
네.
예, 5사단에서 근무했고요. 특경대 주임무가 특경대고 부임무로 DP조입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DP 성적을 달성한 사람 맞죠?
맞습니다.
네, 아유, 무섭습니다.
수방사 전투 헌병 검문소 전문 김기덕입니다.
폭력 전문 아닙니까?
아닙니다. 절대.
폭력으로 알고 있는데.
집합만 시켰지 폭력은 안 썼습니다.
아, 진짜? 폭력은 누가 썼나요?
그 옆에 <laughs>
이분이 썼나요?
아유, 그분도 착해서 폭력 안 썼습니다.
그치. 훈계만 하신 거죠?
훈계만 한 거죠.
아유.
했으니까 맞았겠지.
아, 여기 진짜 좋다. 너무 훌륭해. 아, 근데 강희야, 이거 배, 이거 그럼 중고 시세가 얼마야?
예. 2억 8천. 그냥 8천이 아니고
아, 그냥 8천이 아니고 2억 8천.
2억 8천. 예.
미안합니다. 나 8천이라 그래서 그 중고태
바로 살라 그랬어요, 한 대?
바로 뽑으려고 그랬습니다.
예.
아, 진짜.
8천이면 다 인수합니다.
야, 무슨 비행기 운전석 같아? 야, 무슨 운전석이 비행기 운전석 같아.
운전석? 대부분 다 배들 조종석은 다 이렇게 생겨 있지.
다 이렇다고?
예.
야, 근데 우리가 여기 지금 나가잖아.
예.
나가면은 배길이 있다고는 하잖아. 그걸 어떻게 알아?
뭐가 하는 거?
배의 길이 있다며.
예. 아, 여기 이제 저 내비게이션처럼 그 저 여기 지금 이제 화면이
바닷길이라 그러나? 내비게이션이 어딨어? 아, 이제 나올 거야? 아, 바다의 내비게이션?
그렇지.
야, 그럼 그것만 키면 다 운전한다는 거네?
그렇지.
아, 이따 확인 한번 해야 되겠다. 야, 근데 멋있다. 이거 우리 그 영화에서 보면, 여기 쫙,
선텐, 비키니, 비키니.
선텐, 비키니 입고 선텐 딱 하는데.
어.
야,
원래 배에서는 여자들이 많이 걸칠수록 저 배가 돋보이게 되고 여자가 돋보이려고 그러면 많이 헐벗어야 됩니다.
야, 그러면 여자들 이렇게 비키니 입고 여름에 여기 같이 와서 이거 한번 쫙 하면 어떻게 돌아줄 의향이 있습니까?
아, 당연히 있죠.
<laughs> 아, 멋있습니다.
<laughs>
야, 근데 우리 출항은 언제 합니까?
지금 하지 뭐.
자, 지금 출항을 하기 위해서 밧줄을 푸는 중입니다. 아우, 좋습니다.
모자 조심하세요. 모자 날라갑니다.
야, 이거 빠꾸는 될 때 빡세겠다 이거는 좀.
그렇지.
오, 멋있어. 아우, 우리 선장님 멋있습니다. 아우. 야. 액셔니스타도 보트 하나 사지.
우리가 그 군대 동기인데 장정 생활하면서부터 만난 군대 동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장정 생활 대기하고 이제 검사 받고 훈련병하고 이제 2차로, 이제 2차랜다. 2차가 아니고 뭐지? 후반기 교육을 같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장정이 뭔지 모르지 사람들이. 그걸 설명해야지.
알아. 다 알아. 장정이 뭔지.
나만 모르는 거야?
너만 모르는 거야. 우리가 그 헌병대 착출된 사람들이잖아.
100명.
100명 같이 받은 거지.
160명 중에.
같이 받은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받아갖고 헌병대 교육 같이 받고 그리고 이제 수료를 했고.
음.
그래서 군 생활은 다 틀리게 했어.
우리가 그 논산에서 저 한 달 한 보름하고 행정학교 와서 한 두 달 생활하면서 이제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좋아. 아, 분위기가 잘 나왔어. 이런 사진이 멋있어.
이제 각자 부대로 헤어질 때 그게 아쉬워가지고 우리가 제대하고 다 저 87년도 제대할 때 12월 31일 날 남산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47명이 나왔어.
다 그대로 있어.
우리는 지금 만난 지가 이제 한 40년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동네 이런 그 어렸을 때 그 꼬치 친구들보다도 더 돈독한 친구라고 생각하지 지금.
지금까지. 와, 근데 그건 너의 생각이고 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동감입니다.
뭘 동감이?
뭐 지금 뭐 초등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친구들보다 지금 우리 군대 동기가 더 돈독하고 더 애정가고 더 저기 애착이 갑니다.
우리 특경대.
예, 저도 그렇습니다.
아, 뭐 다 이래.
아니, 진짜 지금 뭐 지인들도 많이 모임도 있지만은 그래도 안 빠지고 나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더 있죠.
이 모임에서 마음에 안 드는 놈 있어?
있으면 안 나오죠, 제가.
자, 그러면 우리 이런 거 한번 해자. 우리 저 군생활 연수를 3년 했잖아. 자, 난 진짜 원 없이 맞아봤다.
아니 우리는 우리 때는 기습바다가 있어가지고 위에서 한 대 딱 때리고 나가면 그 다음 놈이 두 대씩 때리고 세 대씩 때리고 해서 줄빠따라는 게 있어가지고 한 번 맞으면 골병 들지.
그럼 새도 살진 않지. <laughs>
아, 진짜?
음.
아, 줄빠따가 있었어.
어.
우리 강이랑
기습받다.
너네 수방사지.
어.
같은 소대였는데 우리가 병장 2호봉까지 맞았어.
응.
병장 2호봉까지. 병장 2호봉까지 맞았는데 아니야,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줄 빠따라는 거지?
기습 받다라 그러지, 기습 받다.
저기 소대 집합해갖고 이제 그 병장 중고참이 다 집합시켰는데 우리가 그때 이제 병장 2호봉까지 맞았는데 그때 병장 3호봉 그 병장에 대들어갖고 아령들고 다 죽여버린다고, 병장 때 너네들 맞았냐고 덤벼들고 완전히 그때 반란 일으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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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을 일으켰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병장들이 이제 안 맞았지. 우리가 병장 때까지 맞은 이 군대 생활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아마.
아, 그때는 안 맞고. 야, 근데 아니야, 근데 80년대 군대가 좀 빡세긴 했어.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저 특경대 출신 내후반에서 하도 맞아서 그 맞기가 싫어서 특경대 지원했다고.
예. 예.
진짜입니까?
그럼요. 기습 받다가 저희 밤마다 맞아야 되니까 그것도 곤욕이더라고.
어.
차라리 내 이럴 바에는 또 힘든 특경대를 지원해서 나 도망가야 되겠다는 생각에 특경대 지원해서 갔습니다.
어. 예. 너네들이 우리 그 헌병 교육 받을 때 조교들 되게 무서웠잖아.
아니, 이거 입고 있으면 상관없어요.
무섭고 되게 군기 빡셀 줄 알았잖아. 아, 군기는 빡센데 솔직히 군생활하면서 줄 빠따 이런 것도 맞은 적도 없고 빠따 맞은 적도 없고 정말입니다. 그 시대 때 한 대도 안 맞았어. 뭐야, 내후반 생활하면서 막 밑에 애들은 막 이렇게 말로 뭐 똑바로 해 이런 건 있었는데 때리고 줄 빠따 세우고 밑에 애가 때리면 또 위에 뭐 이렇게 쭉쭉쭉 내때리는 게 없었다고. 어디가 여기? 오, 정박. 자, 우리 덕분에 강의 덕분에 참 재밌게 한 바퀴 잘 바람 쐈고, 이거 보트 정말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지인 찬스로 엄청나게 싸게 하도록 강요하겠습니다. 자, 너무 재밌었습니다. EBC 화이팅!